오늘 청계산 입구에서 <clears throat> 시작하려고 프로그램 키고 나왔는데, 와, 콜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던 적이 없었는데 콜이 미친 듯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사당역에서, 사당역에서 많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강남역에서 두 군데서만 콜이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아, 갈만한 것도 있었는데, 그가 용인 가는 거는 시간이 많이 안 걸려서 갈만한데, 아, 그냥 <laughs> 보고만 있었네. <laughs> 저기 물풀의 마을 가는 거 그런 것도 잡고 가도 상관이 없. 장수촌? 아이씨. 기사님 수는 한 이 정도 있고, 잠시 아유 가자. 초콜로 청계산 입구 근처에서 콜을 잡고, 여기 분당 정자동으로 콜을 잡고 왔고요. 완료. 현 위치는 여기고요. 아, 정자역 가기 전에 어, 이거 잘못 잡았는데 한번 업돼서 잡긴 했는데 여기 왔어요. 반포 미도 일 차. 여기 오, 와보니까 여기 어딘지 알겠네요. 왔던 아파트였고, 여기서는 현 위치는 여기고요. 고속터미널 근처고, 저는 교대 쪽으로 가서 콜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고토 터미널에서 잘못 잡으면 진짜 주차장 찾기 개 힘들거든요.
가라고요. 아우, 답답하네.
아니, 저거 한 대만 보내면 돼.
서쪽에 있어. 아, 어디네라.
좀 잘못 잡고 오긴 했는데, 음, 콜이 많은 것 같아서 메인 콜 좀 잘못 짤 것 같아서. 학원가 엄청 많네. 학원가 심하시네. 아, 용산? 뭐 이렇게 약하냐, 단가가? 콜이 없나? 아, 이 정도 좋은데 일 점 팔 있어. 어, 콜이 확 줄었어. 아, 아, 힘들어. 아, 여기 좀 이렇게. 아. 처음 나왔을 때는 분위기가 딴판입니다. 지금 콜이 별로 없어요, 지금. 지금 삼 킬로미터 바닥이고 별로 안 떠요. 반납하기. 화장실이 급하니까 교대역 화장실 좀 이용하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 정말 덥습니다. 어, 세미 정장 스타일로 입었는데 어, 땀이 뻘뻘 나요. 안에는 얇은 거 하나 입고 긴팔, 긴팔 티에 자켓에 어, 덥습니다.
서초 삼동 어디야? 서초 삼동 저긴가? 저기 어디야? 남터인가 남터? 화장실 어딨어? 가서 썼는데. 네. 수고. 반포에 떨어져 교대로 이동해서 콜 잡는 데까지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단가도 안 좋고 착지도 안 좋은 콜들이 많았고, 여기는 상현동 상현역 근처고, 법조로 하면 그냥 상현역 근처겠거니 하고 잡았어요. 정현은 저는 어, 상현 법조단지 콜 없으면 광교중앙역까지 넘어가 볼게요. 만 원, 만 원이면 미친 거야? 상현 우미린 그 빌딩에서 죽전 오는 거 맞춤 콜 들어왔고요. 위치가 나쁘지 않습니다. 어디 저기 죽전 내대지 그 깊숙한 곳이 아니라 여긴 여기고요.
지금 시간 열한 시 사십 분이기 때문에 빨리 미금이나 정자 가서 올라가는 걸 타야 됩니다. 여기 늦은 시간에 콜이 없어요. 용인 성남은 좀만 늦으면 콜이 죽어버려요. 완료. 위치는 여기고요. 용인은 음, 음, 그냥 빼고, 용인은 기흥 수지만 처인구 안 가는 걸로. 또 가면 또 엄청 죽을 수 있어서. 근데 나가는 길을 잘 모르겠네요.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나? 오백팔 동, 오백칠 동. 저는 여기 오백일 동으로 요 옆으로 해서 나갈게요. 어, 어. 아, 깜짝이야. 미금역? 미금역에서 그냥 왔어요. 어차피 여기 올라오는 거니까 콜 없으면은 택트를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바로 택트를 해서 나가는 게 나, 나을 것 같아요. 또 괜히 구리까지 가서 또 콜 못 잡으면 멘탈 털리니까. 여긴 뭐 다산역 박스고, 다산역 박스고, 이거 빨리 바꿔야 돼요. 남양주 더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은. 고양, 과천, 광명, 광주, 구리, 군포, 김포, 남양주 빼고 부천, 성남, 수원, 시흥, 안산, 안양, 양주, 용인, 의왕, 의정부, 어, 파주, 포천. 포천은 뺄게요. 포천 빼고 하남, 화성, 여수, 인천은 남동, 남동이랑 부평만 넣었어요. 연수구는 별로 가고 싶지 않고, 서울은 여기서 잘 나오는 거 강남, 강동, 강서 빼고 광진구, 마포 빼고 성동구, 송파구, 용산군 냅두고 중랑구, 강북을 하나 넣을게요. 강북. 강북 나올 수 있으니까 도봉을 하나 넣을게요. 도봉구. 이렇게 하면 콜은 십 킬로미터 반경 없고 이십 킬로미터 반경에도 별로 없어요. 고산동에서 하나 또 있네. 포단. 어. 어. 콜 수요지도 빨간애 다산. 어, 웬일이래? 다산이 더 빨개요. 투루카 발산? 발산은 뭔데? 강남날로 왜 발산까지 가? 오, 씨. 투루카 발산? 발산은 뭔데? 발산을 왜 가? 투루카 발산은 뭐야? 일단 여기서 아우, 구리까지만 볼게요. 찍어볼게요. 구리까지. 구리역까지 도착. 삼 점 구 킬로미터? 음, 자전거로 시간 이십일 분? 아, 근데 구리 가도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른단 말이에요. 일단 프로그램 다 켜볼게요.
다산역에서 자전거 찾고 있었거든요. 자전거 타고 구리역 가서 구리 콜 없으면은, 음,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는 젊은 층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들이 콜이 뜹니다. 다산역 같은 경우는 젊은 층들이 많이 사는 지구고, 그 운 좋게 종로로 왔어요. 여기 뭐 여기 와본 아파트고, 인왕산 아이파크. 아 맞아, 대기 한 오, 육 분 있었습니다. 담배 핀다고 하셔가지고. 운행 종료, 수금 완료, 좋아요. 있죠? 엔 삼십칠. 이건, 이거 빨간 버스는 모르겠고 엔 삼십칠 있잖아요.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타면은 종로로 들어가네. 종로 종로 들어갔다가 어, 강남 넘어가네요. 어, 저 이거 타야겠어요. 빨리 가서 탈게요. 이거 이거 빨리 뛰어가면 탈 수 있거든요. 삼 분 남았는데 강남 가는 버스고, 이 무단 이거 지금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엄청 뛰고 있어요 지금. 아, 무단횡단했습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버스가 육 분 뒤에 엔 육십사를 타고 갈 거예요. 엔 육십사 타고 가서 또 킥보드 자전거 타고 집에 갈 건데, 이거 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육 분 남았는데.
저도 강남 들어오면 콜을 못 잡아요. 강남에는 진짜 고수들이 너무, 그가 카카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점수 고득점 삼천 점 이상 하시는 분들, 그리고 프리미엄 기사님들 많아서 콜 잡기 정말 빡세요. 이거 뭐 단독 배정 갖고 어림 반푼어치도 없어요 진짜. 강남에서 콜 잡는 거는 거의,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말씀드려요. 피크 시간에 말고 늦은 시간에. 늦은 시간에 콜 잡기 진짜 빡셉니다. 저도 강남에서는 막 한 시간, 한 시간 동안 콜 못 잡아요. 콜, 콜 잡기가 너무 빡세요, 강남은. 이 어플 스티커 굉장히 좋은데 이거 안 쓰시는 대리기사님 많네요. 이거 되게 좋은데, 이거 시작하면 이렇게 어플, 어플이 이렇게 쫙 나오잖아요. 이거 다시 누르면 없어지고 왜 안 쓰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대화하기, 심야 패스.